노무사라는 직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한 번씩 우스갯소리로 저를 다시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laughs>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위기의 순간에 찾게 되는 사람이고 혼란의 순간에 <laughs> 찾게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순간에 저를 만나게 되셨다면, 그리고 그 고난을 함께 넘어갈 파트너로 저를 선택하셨다고 하면 그 선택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연주 노무사입니다. 저는 여행을 진짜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사건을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의 삶을 만난다는 것이 또 하나의 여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재해자분 한 분 한 분이 다 되게 평범하지만 엄청 특별한 삶을 살아내고 계시고 수많은 노력들이 담겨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돌이켜보면서 사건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 어떤 사람도 해볼 수 없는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되게 부담스러워요. 충분히 공감했는가, 이해했는가, 그리고 이걸 다른 사람에게 잘 전달했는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담과 책임이 있기 때문에 사건을 하게 되는 큰 원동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25살 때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건설 일용직으로 평생을 근무하셨었는데 한겨울에 현장에서 이제 갑자기 쓰러지셔서 심장마비가 오셨다고 해요. 산재라는 거는 들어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내가 산재인지 내 가족이 산재인지 이 생각 자체를 떠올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물론 일터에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산재를 좀 더 친근하게 떠올릴 수 있고 따뜻하게 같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